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다. 나는 고귀하다. 나는 최선을 다하기보다 전력 투구하라. 2025년 10월 21일 371 긍정확언을 힘차게 외쳐 보기 전에 먼저 고정이 답했다. 나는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가? 전력 투구하라. 아주 자구 습관의 비밀. 이래야 할 수를 간과하지 말고 계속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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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을 받으라. 전력 투구하여 내 마음을 사로잡으라. 마음의 거울. 너는 어떤 사람으로 변해가고 싶은가? 완전 다른 인생으로 한번 맞이해보라. 생각 마치 나의 기존의 틀과 방식 그런 것을 완전 새롭게 해요. 정무 세상의 흐름을 뒤바꾸라. 깨어라, 예봐라. 오랜 사람들을 외면하지 말고 관찰하고 도와주고 손을 잡으라. 또한 죽어있는 영혼들을 구출하고 나의 마음을 주라. 진실합시다. 여러분들 이렇게 구독하시고 조회하신 건 탁월하게 선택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분명 미래가 밝습니다. 평생 감사. 내 영혼이 잘 돼갑주 범사가 잘 되고 여러분들 건강하고 싶습니까? 먼저 감사를 진행해 주세요. 아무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 내 인생은 한 번뿐인 인생에게 정말 집중하여 최선을 다하고 전력 투구하면 한번 변해보자. 나는 어떻게 삶을 해답을 찾는가? 여러분들 어떻게 해답을 잡을 것입니까? 독서하며 글쓰기하며 거기에 있는 내용도 느낀 점을 내 마음에 모셔오라. 부의 역설, 생각을 깨끗하고 상상하고 바로 실천하라. 여러분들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짜잔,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인가, 거기에 내용 중에서 하버드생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선이 뭐 중요하지만 더 큰 나의 마음을 사로잡은 문구가 있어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어영부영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냥 다짐한 것을 지키지도 못하고 그냥 살고 있습니까? 정말 생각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을 소중히 생각하고 결정했다면 실행해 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변화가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보다는 전력 투구하라. 한 젊은이가 사업을 일구기에 먼 길을 떠나 차비를 하고 있었다. 출발하기에 앞서 그는 한 어르신에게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침을 구했다. 여러분들 많은 책에게 여러분들을 가르침을 구하고 있습니까? 저는 가르침을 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정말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물론 지금도 행복하지만 더 차원 높은 안전, 정말 몰두하고 싶은 삶을 살고 싶습니다. 평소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한가? 최선이랑 열심히 해도 다르죠? 최선을 다한가 아니면 전력 투구하는가? 최선을 다하면 오늘 할 수는 잘 살아낼 수가 있고, 그렇죠. 최선을 다하면 오늘 하루가 잘 살아갈 수 있고, 아니면 전력 투구를 하는가. 그렇죠. 야구를 보면 어떻습니까? 정말 한 타자를 잡기 위해서는 엄청난 혼을 다해서 공을 던지는 걸 봅니다. 반드시 삼진을 잡고 말겠다는 그런 전력투구, 손이 빠져나는 그 전력투구 아시죠? 그런 마음으로 인생을 산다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저는 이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인가 그 내용을 보면서 저의 생각과 저의 마음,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가 그를 한번 필름처럼 스크린 했습니다. 10대 모습, 20대 모습, 정말 어떻게 변하는가, 어떻게 살았는가. 젊은이의 조언은 가슴에 품고 길을 나섰다. 어르신의 조언이 정말 젊은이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 질문이, 그런 자신은 하는 일에 모두 전력 투구했고 결국 성공을 이뤘다. 맞습니다. 전력 투구하면 성공에 빠를 겁니다.
전력 투구하면 성공이 빠를 겁니다. 그렇지만 남의 평가, 남의 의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전력 투구하면 변할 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나의 전력 투구하는 것을 알고 더욱 도와줘야 할 겁니다. 이야기는 듣고 당신이 의문을 생겼는지도 모르겠다. 그렇죠. 최선과 다하는 것과 전력 투구의 차이가 뭐란 말일까? 이렇게 어떤 젊은이가 질문을 했다. 표현은 차이일 뿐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 게 사실이다. 모두 마음을 다해 일을 대하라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세히 생각해보면 사실 완전히 다른 사람의 태도를 변하고 있고 또 완전히 다른 인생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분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어쩔 수 없이 한다는 수동적인 의미가 많이 담겨있다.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은 정말 비록 조금이라도 성장이 되겠지만 큰 감동은 없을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바라고 싶은 것을 최선을 다해야지, 내가 하기 싫은 거, 내가 남에 끌려가서 열심히 하는 거, 최선을 다하는 거, 비록 성과가 있더라도 만족을 못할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항상 외부 압력에 의해 일을 하고 내재적 동력이 부족해 어려움을 붙이며 하늘을 원망하고 남을 탓하며 심지어 중도 포기도 한다. 맞습니다. 제가 사업 초창기 때 아니면 회사 다닐 때 이런 마인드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했지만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의 부를 위해서 한 것 같습니다. 남의 행복을 위해서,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행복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 어떻을 것 같습니까? 내 몸에 질환이 생기고 정신 상태가 이상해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전력투구를 하는 사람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태도를 일을 대하며 어려운 일을 만나도 물러서지 않고 어떻게든 문제를 웬만한 해결하기 위한 노력한다. 맞습니다. 저도 장사를 하게 되면, 사업을 하게 되면 엄청난 우여곡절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물건이 왜 이렇게 좀 누린내가 나요? 그러면 좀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도 책을 보면서 연구도 하고 답을 줍니다.
그것처럼 어른이를 만나도 물러서지 않고 어떻게든 문제를 웬만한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다. 이 키포인트입니다. 어린이를 만나도 물러서지 않고 어떻게든 문제를 원만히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다. 도망가지 않고 맞서 싸우는 겁니다. 어느 날 사냥꾼이 사냥개를 데리고 사냥에 나섰다. 사냥꾼은 토끼를 뒷다리를 쏘아 맞췄고 상처를 입은 토끼는 죽을 힘을 다해 뛰기 시작했다. 사냥개는 재빨리 상처 입은 토끼를 뒤를 쫓았지만 토끼를 절뚝거리면서도 사냥개 따는 게 성공했고 사냥개는 씩씩거리며 사냥꾼 곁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사냥꾼은 사냥개에게 나무라며 말했다. 이 도시가 쓸모없는 녀석 같으니 상처 입는 토끼 한 마리를 못 잡다니. 사냥개는 이 말을 듣고 인정할 수 없다는 듯 대답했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요. 한편 토끼가 상처를 안고 토끼굴로 돌아가자 깜짝 놀란 그의 친구들이 토끼를 에워싸며 물었다. 그 사냥개는 사냥개로 유명한데 상처까지 입고서 어떻게 그 사냥개를 따돌린 거야? 토끼가 대답했다. 이 키포인트 토끼가 대답한 거 있습니다. 토끼가 어떻게 따돌린 것은 사냥개는 최선을 다하지만 나는 전력 투구했거든. 사냥개는 나를 잡지 못하면 꾸지람 한번 들으면 그만이지만 맞습니다. 사냥개는 나를 잡지 못하면 사냥개는 토끼 입장에서 꾸지람은 한번 들으면 그만이지만 사냥개 입장에서는 토끼 입장 어떻습니까? 잡에 먹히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죽은 인생 아닙니까? 한마디로 개죽음 개죽음. 나는 전력투구하지 않으면 목숨을 잃을 것이니까. 맞습니다. 여러분들 사회생활 하는 거 또한 직장생활 하는 거 어떻습니까? 정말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전력투구 하면 정말 인생이 변하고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호락호락 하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상사의 눈에 또한 여러가지 사람의 눈에 의식되는 거 아니라 전력투구 한번 해보세요. 살아가면서 항상 충분히 잘 수 있는 눈도 잘 못하는가 하면 잘 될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것이 성공을 거두는 경우를 발견하기도 한다. 그런데 이처럼 결과를 기르는 포인트는 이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엄청나게, 아, 이것도 긍정학원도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전력투구하게 하면 엄청난 레벨 속도가 빠를 겁니다. 대개 사냥개와 토끼의 경우처럼 최선을 다했느냐, 전력투구를 했느냐 있다. 맞습니다. 최선을 다하는가, 전력투구하는가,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 부족하다. 반드시 온 힘을 다해 전력투구해야 한다. 하버드대 또한 여러 성공자의 그 말도 보면 출신들이 왜 보통 사람들보다 뛰어난 줄 아는가? 뭔가 성공의 레벨에 찍은 사람들은 뭔가 레벨을 찍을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최선보다 뭔가 있습니다. 그게 딱 오늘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켈리체 대리도 어떤 분야에 최고점을 찍어보라. 그 말도 정말 뼈저리게 지금 생각하니까 엄청난 내공에서 우러난 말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삶보다 전력 추구하는 삶. 책을 읽더라도 전력 추구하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전력 추구하는 거, 그냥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전력 추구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 내 미래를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도 마찬가지고 여러 이유도 있겠지만 구직하다가 바로 그들이 이야기처럼 토끼처럼 전력 투구하기 때문이다. 거북이와 토끼도 마찬가지죠. 결국에는 이솝우가 보니까 거북이가 꾸준하게 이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토끼가 거북이를 무시 않고 자만하지 않고 달렸어 봐요. 엄청난 성공에 달려서 세상을 눌렸을, 와, 이렇게 빨리 도착했네? 그렇게 할 겁니다. 전력투구 했다면 비록 거북이가 천천히 가더라도 아이, 에이, 속도 맞춰줄까? 천천히 볼까? 그게 아니라 그냥 자기 식으로 그냥 가봤어 봐요. 그럼 상대가 안 될 겁니다. 상대가. 이 세상도 어떻게 보면 이 상대적 원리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시간당 10,000원 이상이 될 거고, 어떤 사람들은 시간당 100만 원 이상이 되는 것도 많을 겁니다. 정말 전력 추구할 그것이 엄청난 깨우침을 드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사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비전이 있습니까? 꿈이 있습니까?
목사는 남자아이를 놀라운 기억력을 칭찬하며 어떻게 그 많은 내용을 외웠냐고 물었다. 그러자 남자아이는 곧장 대답했다. 죽기 살기로 외웠어요. 이 배우들 보면은 죽기 살기로 외우죠. 저는 예를 들어서 한 3일 읽어도 이해를 못하는 것을 어떤 유명한 배우는 한 30분만 딱 봐더라도 와, 이해가고 실제로 그냥 술술 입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런 학생들 있죠. 좀 특이한 학생들. 저거 보통 사람들은 한 1시간 할 거 저는 한 10분만 딱 하게 되면, 물론 재능의 차이도 있겠지만 저는 이 마인드 같습니다. 죽기 살기로 외웠어요. 죽기 살기로 내가 이거 아니면 실패 보는 이거 어떻게든 성공하게 말겠다는 그런 강인함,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수많은 성공자의 그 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시간이 흐르고 이러한 정보들은 줄줄이 외울 수 있게 되었다. 맞죠? 시간이 흐르게 되면 외울 수 있는 정도가 되겠죠. 왜? 전력투구 하게 되면. 전력투구해야 비로소 배움의 성과가 있고 전력투구해야 노동의 결과를 따른다. 맞습니다. 전력투구의 노동을 대가 비록 특히 오늘날처럼 경쟁이 치열하고 곳곳에 위기가 가득한 시대는 더욱 그러하다. 만약 당신의 답이 읽고 있다면 자신의 실패를 핑계거리만 찾지 말고 항상 스스로 반성하라. 나는 최선을 다하는 사냥개인가? 아니면 전력 투구하는 토끼인가? 매는 모든 일에 전력을 다하는가? 당신이 자신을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이 생각에 달렸다. 여러분들, 오늘은 최선을 다하기보단 전력 투구하는 거에 대해서 저의 생각과 또한 독자의 생각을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어영부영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엄청난 내공과 엄청난 실력이 있는, 아니 내 속에 무한 능력이 있는 전력 투구하는 삶으로 나도 성공의 도화에 정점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반드시 되겠습니다. 당신의 자의 실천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바로 이로 생각에 달렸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는 것도 좋지만 전력 중에서 정말 멋진 인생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할 수가 있으면 나 또한 해냈으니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자!